어, 아까 얘기했듯이 아토피라든가 있잖아요. 아토피, 또 류마티스 관절염, 루프스, 이런 등등. 어, 이것도 피부 문제죠. 결국은 피부 문제는 결국은 음, 이것도 장하고 관련돼 있다겠죠. 장. 그래서 이제 어, 특히 류마티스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잖아. 이거는 이제 현대의학에서는 뭐 유전적 소인이다, 뭐 세균 바이러스 감염이다, 여러 학생들이 학설들이 유행하고 있는데, 음, 뭐 현대의학으로 뭐 치료가 될 것 같으면은 고통받는 분들이 없겠죠. 근데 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현대의학으로는. 오히려 뭐 스테로이드라든가 이걸 복용해 가지고 오히려 더 악화된단 말이지. 뭐 소장이라든가 대장, 이 장내 벽, 벽이 얇아진 경우 이런 음, 에, 이, 어, 자가면역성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장내 벽이 얇아진 경우. 왜 그럴까? 장내 벽이 얇아진 경우하고 무슨 관계 있을까요? <laughs> 아니, 흡수하고 관계없어. 장내 벽하고 아토피하고 류마티스하고 어떤 차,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 음, 장내 벽이 약화되면, 약화가 되면 신기하게 자가 면역성으로 발전되는데, 어, 현대의학에서는 자가 면역성 질환을 뭘, 뭘로 봅니까? 면역의 오류로 보죠. 면역기능 오류. 어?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음, 판단 잘못하는 거예요. 면역 오류라는 건 없어요. 그럼 멀쩡하게 건강한 사람들도 뭐 자가 면역성을 걸리잖아. 면역이 어떻게 오류가 있을까요? 뭐 기능 발휘는 안 될 수 있어요. 면역세포가 뭐 기가 안 통한다든가, 뭐 T세포라든가, 어, 뭐 약화될 수도 있어. 뭐 영양분이 부족하다든가, 뭐 혈액순환이 안 된다든가. 그러지만 오류가 있을까요? 면역이 오류가? 음, 현대의학에서는 근데 면역 오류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오류라고 봐요, 나는. <laughs> 오류의 오류. 원인을 정확하게 알았다면 치료가 되지. 그렇잖아요. 원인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치료를 못하는 거잖아. 뭐 유전적 소인이다. 무슨 유전적인 거다 관련돼 있어. 요즘 후생 유전학이 발달돼 가지고 유전자 이론은 옛날 말이에요, 지금은. 특별한 뭐 대책이 없으면 원인을 모르면 다 부모 탓해 버려 그냥. 그거 안 믿는다고 요즘에. 요즘 유전자 의학이 너무 발달돼 가지고 유전자들은 얼마든지 다 바뀐다는 거예요. 생각만 가지고도 바뀐다는데 무슨 유전자 탓이 부모 탓이야.
그냥 나을 것 같으면은 내가 그, 어, 강의도 할 필요 없겠죠? 그렇죠? 어, 나는 수많은 경험을 가지고, 경험, 자연치유에 대한 수많은 경험을 해본 사람이라고. 내가 이십 대 중반부터, 어, 이십 대 중반도 아니에요. 이십 대 초반부터 나는 대체의학을 공부했던 사람이니까. 어디 뭐 삐거나 뭐 다치거나 통증이 있거나 이십 대 초반부터 나는 치료를 했던 사람이라고. 자연치료 연구했던 사람이라고. 그럼 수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수많은 경험. 음. 경험을 뭐 수없이 하다 보면은 그 로고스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이게 아토피 때문에 막 그냥 예를 들어서 뭐 결혼도 못하고 너무 심한 사람들도 음, 장기 잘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뭐 신속히 나은 사람들도 너무 많이 경험했고, 류마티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그 시행착오 그걸 통해서 내가 그 이제 원인을 내가 밝혀, 밝혀냈지 사실은. 이걸 가지고 또 논문도 썼잖아 내가 또. 박사학위 논문도 쓴 사람이라고. 장을 풀어줘 가지고 어떻게 난치병이 치유가 되는가. 그것도 그러니까 뭐 검증까지 어느 정도는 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경험과 지식을 어, 무시하고 이제 과학이라는 이름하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과학은 뭡니까? 과학은 통계학이라고 해요. 통계. 통계가 되려면 한 오백 명 정도 돼야 통계를 어느 정도 낼 수 있어. 그걸 이제 과학이라고 보는데, 요즘 과학은 이제 통계만 중시하지 않는단 말이지. 개인의 경험도 중요한 과학이란 말이지. 그게 어떤 근거냐면, 요즘에 최신 그 철학 그 조류가 현상학이라고 그래요. 현상학. 이 후설이라든가 하이데거 이런 분들이 현대 철학자거든요. 이런 분들이 봤을 때 과거에는 맨날 통계만 가지고 과학적인 것만 이렇게 따졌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응? 과학으로 검증할 수 없는 형이상학적인 문제 있잖아요. 뭐 질병 같은 것도 어떻게 검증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형이상학적인 문제잖아. 딱 눈에 드러나는 거 아니잖아. 수학적으로 계산할 수 없는 걸 또 과학적이라는 이름으로 막 그냥 처단을 하니까, 비과학적이라고 무시를 하니까 이 과학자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형이학적인 거는 수학적이나 과학적으로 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혼이라든가 질병이라든가 정신세계를 너희들 어떻게 과학으로 할 수 있느냐? 이건 보이는 것만 가지고 과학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호하게 그걸 거부를 하고 뭐 현상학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개인의 경험, 느낌, 판단 이것도 존중을 한단 말이지. 이게 현대 이런 방법, 이, 이, 이론을 간거, 이, 이론을 가지고 논문을 쓰면 질적 논문이라고, 질적. 논문은 양적 논문과 질적 논문이 있어요. 여기 양으로 많으면, 양이 많으면 옳다고 하는 것이 양적 논문이라고. 이거는 현대 과학에서 양적 논문을 해야 되겠지, 다수. 당연히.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 질병이라든가 뭐 의료, 정신적인 문제, 이거는 다 질적 논문을 써야 논문이 통과된다고, 요즘에는. 그거는 다섯 명 정도만 이제 표본이 있으면 돼. 많을 필요 없어. 이게 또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과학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함부로 하면은 과학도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인, 형이상학에 대한 <laughs> 과학의 개념도 모르면서 그냥 과학을 막 그냥 가지고 합리화시키려고 한단 말이지. 이것도 이걸 경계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그래서 에, 지금 이런 에, 류마티스를 아토피 할 때 장만 풀어진다고 해서 또 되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음식 선택이 아주 중요해요. 음식 선택이. 이제 이것도 이제 그 어떤 미국 어떤 책에서 내가 본 건데, 이 류마티스 환자가 아주 심했는데 이 장을 이렇게 개선해 줬는데도 뭐 개선이 좀 안 된 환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좀 바꿔봐라. 음식을 그분은 쌀을 주로 먹었대. 쌀, 현미. 참 이거는 좀 이제 암 환자들은 현미식을 하라고 지금 이제 하는데, 암 환자들은 현미식 좋아요. 그러지만 자가 면역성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현미식을 좀 줄여보시라고. 왜 그럴까? 에, 모든 식물은 껍질 부위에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물질이 있어. 독소가. 그게 뭐냐면 렉틴이라고, 렉틴. 밀가루에도 많이 들어있고, 특히 현미에가 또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현미. 그래서 어, 현미식을 끊게 하니까 신기하게 이 아토피가 뭐야 류마티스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 내벽이 예를 들어서 약화되면은 여러분들의 음식물에 독소 있잖아요. 독소. 앞전에 아모니아 투과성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독소라든가 세균 이게 그냥 투과돼 버려. 투과. 몸속 들어와 버려. 소장을 타고 이제 도는단 말이지. 돌아가 어디로 갑니까? 간으로 가가지고. 간으로 가가지고 혈액을 통해서 전신을 퍼지겠죠. 근데 예를 들어 관절에 그 독소가 많이 쌓여 있으면 어때? 관절. 그럼 관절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고. 이물질이니까. 그렇죠? 이물질하고 싸우잖아. 싸우는 과정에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그게 류마티스인 거예요. 피부에 나타나면 그게 아토피고, 얼굴에 나타나면 홍반성 루푸스가 되는 거고.
근데 무슨 면역 과잉입니까? 정당한 활동이지. 면역으로 봤을 때는 그렇잖아. 이물질 들어왔기 때문에 싸우는 거잖아. 이해가 갑니까 이거? 어떤 원리에서 치유가 되는가? 그래서 이 장을 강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장을 강화시키고, 첫째, 그 젊은 사람들은 뭐 장이 강화됐기 때문에 뭐 고기도 좀 먹어도 관계없어요. 흡수가 안 되니까. 근데 몸이 좀 약화되고 스트레스 받고 되면은 혈액도 안 통하잖아. 이런 상태에서 장이 약화되면은 여러분들이 세균이 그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생선도 뭐 적당하게만 먹으면 좋아. 그래서 아, 류마티스가 있는 분들은 일단 장을 풀어주고 단련시키고 음식을 조절하라. 음, 렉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좀 삼가하라. 그래서 여러분들 부지런히 장을 좀 닦아야 되겠죠. <laughs> 장을.